은비의 선톡, 오늘 모실 선수는요, 제가 정말 애정하는 분인데요. 사랑스럽고 자랑스럽고 아주 귀염하고 상큼한 제 동생 조유리 씨, 어서 오세요.
<laughs> 아우, 안녕하세요.
와우, 끝인가요?
조유리입니다.
<laughs> 또 평소에 권은비 영스트리트 조금 들으세요?
<laughs>
<laughs> 이게 또 3초간 막아뜨면 네, 라디오가 끊길 수 있는 방송사고가 나니까 3초 안에 좀 말해주실래요?
아,
여기까지 가겠습니다.
네.
네, 좋습니다.
<laughs> 좀 고생하고 있어요.
근데 옛날에 유리 씨 팀 활동할 때도 금발했잖아요.
맞아요.
그때도 진짜 예뻤거든요.
그때도 인기가 좀 좋았죠. 그래서 다시 한 것도 있어요.
조유리님의 미모와 금발의 빛이 더해져서 제 시력이 향상되었습니다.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
오, <gasps> 감사합니다.
T예요?
네.
네.
아니요. 저 근데 요새 F 같아요.
<laughs> 시력이 향상되셨대요.
<laughs>
어떻게 하실 거예요?
네?
끝이에요?
<laughs>
<laughs> 넘어가겠습니다. 네. 근데 이런 고민이 생기면 누구한테 제일 많이 털어놓나요?
사실 이런 고민이 생기면 저 혼자 고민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
아니, 여기 대본에 혹시 은비? 히히 이런 것도 있었는데 왜 은비 언급 안 해주세요?
아니 근데 제가 그냥 넘어갔는데 왜 그러세요? 은비 언니는 아니고요 라고 하면 슬프잖아요.
<laughs>
그래서 일부러 말 안 하고 넘어간 건데.
저 하나도 안 슬퍼요.
<laughs> 님께서 유리님 오늘 피아노 치는 거 보니까 실력이 살아있던데 혹시 피아노 연주회 같은 거 해볼 생각 없나요?
오.
없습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네, 알죠, 알죠.
그죠. 그만 깐족대.
<laughs>